여러분 안녕하세요. 섬마을입니다. 오늘은 제가 미니 화분에 상추 예쁘게 키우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화분은 사이즈가 지름 8cm에 높이는 한 7.5 정도 되네요. 종이컵 정도의 사이즈인데요. 이렇게 예쁜 화분이 다 있는 곳에 나왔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미니 화분이라고 적혀 있죠. 이게 5가지 색깔인데 1,000원 주고 사왔답니다. 여기다가 제가 상추를 예쁘게 키우고 있는데요. 와, 이거 보세요 여러분. 화초처럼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화분도 예쁘고, 이게 미니 화분이지만 생각보다 탄탄합니다. 화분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구멍도 잘 뚫려 있고, 그래서 이렇게 미니 화분에다가 예쁘게 키울 수 있는 방법 제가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잘 봐주세요. 이렇게 색깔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심어 놓으면 굉장히 예쁘답니다. 이렇게 이런 색깔도 있고, 요즘에 계속 날씨가 안 좋아서 이렇게 집 안에 놔뒀더니 이렇게 초록색이죠. 원래 적색으로 꽃상추인데 이제 햇빛을 보면 이 초록색도 이렇게 적색으로 바뀐답니다. 제가 어떻게 키우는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자, 요거는 상토입니다, 여러분. 상토는 이게 바싹 말라 있죠. 이게 젖어 있다면 유통되는 과정에서 곰팡이도 나고 난리가 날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라 있는데요. 여기다가 유기질 비료를 조금 주셔야 되겠죠? 이거는 개분 들어있는 유기질 비료입니다. 한 주먹 정도 섞어주고, 흙이 말랐기 때문에 물을 좀 넣으셔야 됩니다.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다 알고 계시죠? 이렇게 물을 축여줘야 흙이 지들끼리 붙기 때문에 이렇게 상토에다가 물을 넣어서 반죽을 해주셔야 됩니다.
손으로 반죽을 하셔도 되고 또 간편하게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이거는 소독된 인공 토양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벌레가 없죠. 그래서 실내에서 아무데나 놓고 키우셔도 됩니다. 자, 구멍이 뚫려 있죠? 여기다가 제가 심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살살 눌러주고 이 화분을 이용해서 이렇게 눌러주셔도 됩니다. 자, 초록색 상추 한 2시간 전에 물을 주시고 이렇게 살살 눌러주시면 잘 빠지죠. 이렇게 뿌리가 꽉 찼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지금 몇 개가 심어져 있네요. 3개가 심어져 있네요. 이렇게 나눠줘야 되겠죠. 이거 3개를 하나에다가 다 심어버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나눠서 흙을 좀 더 넣어야 되겠습니다. 상추를 나눴더니 흙이 없어져 버려 가지고 이렇게 해서 손가락으로 구멍을 좀 내주고 이렇게 손으로 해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상추가 움직이지 않게 꽉 눌러 주셔야 되겠죠? 또 너무 꽉꽉 누르셔 가지고 물도 안 들어가게 하시면 안 되고 적당히 눌러주세요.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하고 여기 끝에 흙이 화분보다는 밑으로 내려가야 되겠죠? 물 주면 넘치면 안 되니까 이렇게. 자, 또 하나 심어 볼까요? 색깔도 참 예쁘죠? 이미 나누면서 뿌리가 뜯어졌기 때문에 그냥 심으시면 됩니다. 상추 심는 건 너무 쉽습니다.
처음 키우시면서 너무 또 많은 양을 한꺼번에 하셨다가 또 잘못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상추는 정말 키우기 쉬운데 처음 키우시는 분들은 좀 어려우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작은 거에다가 흙도 조금 사다가 하시면 되니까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3개로 나눴죠? 한 개가 3개가 심어져 있어 가지고 저는 완전 득템했습니다. 이걸 조금만 더, 자, 이렇게 다 심어 주었고요. 이 상토가 또 처음 보시는 분들은 뭔지 모르시더라고요. 이 상토는 종묘사나 다 있는 곳 가시면 있습니다. 씨앗 파종할 때 심는 흙입니다. 소독된 흙이고 벌레가 없기 때문에 이제 베란다 같은데 실내에서는 꼭 이 흙을 쓰셔야 됩니다. 일반 흙 쓰시면 벌레가 생기기 때문에 또 개미 같은 것도 있고 하죠. 자, 이렇게 다 심어 주었고요. 색깔 있는 거에 심으니까 더 예쁜 것 같습니다. 심은 다음에 일단 물을 주셔야 되겠죠. 이렇게 물을 주시고, 자, 두 번 정도 나누어서 이렇게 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같이 놔줄까요? 딱 들어가네요. 또 이 받침이 뭔지 물어보실 분 계시죠? 이 받침은 밑에 바퀴가 달려있는 화분 받침입니다. 생각보다 큰 화분 받침인데요. 이게 지금 10개가 들어갔네요. 와, 2,000원짜리 다 있는 곳에서 사온 화분 받침입니다. 바퀴도 달려 있어서 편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관리하는 방법을 아셔야 되겠죠. 관리하는 방법은 겉흙이 말랐을 때 물을 주시고요. 또 위로 물 주기가 싫다 하시는 분들은 요 밑에다가 물을 좀 부어 주셔도 됩니다. 너무 많이 붓지 마시고, 자, 한 이 정도 오게.
한 1cm, 바닥에서 1cm 정도 오게 그 정도로 물을 부어주세요. 너무 많이 부어버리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해갖고 밑으로 해서 저면관수 방법으로 물이 스며들어도 됩니다. 너무 많이 부으시면 안 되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저면관수로 키우실 분들은 요 위에다가 너무 건조하면 또 진딧물 같은 게 생길 수 있으니까 물을 하루에 한 번 정도 분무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상추는 최대한 햇빛이 드는 곳에 두셔야 되겠죠? 여기서는 겨울에도 밖에 있어도 얼어 죽지 않습니다. 그만큼 상추는 생명력이 강하답니다. 하우스에서 자란 것보다는 온갖 바람을 맞으면서 자란 게 몸에도 좋겠죠. 그래서 실내에서 키우실 때는 통풍도 자주 시켜주시고 햇빛도 잘 들게 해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상추를 잘 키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상추가 자람에 따라서 또 어떻게 관리하는지 또 제가 다른 방법으로 키워볼 거니까 다음에 자세한 내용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이렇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항상 행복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